아, 이거 인정. 이거 어려워요. 이거 좀 어려워. 그러니까 봐봐요. 어? 쌤이 그냥 이런 거 나오면 해보라고 했는데, 그럼 Z를 놓고 쌤이 저건 하라고 했으니까 해야겠다. 해야겠다. 적지 마요. 이렇게 안 할 겁니다. 해야겠다. 실수 부분, 허수 부분. 어, 유리화가 엄두가 안 나요. 유리화 엄두가 안 납니다. 뭔 말인지 알겠습니까? 그러니까 여러분, 분수에 이렇게 Z 있으면은, 분수에 Z가 있으면은 식으로 하기에 되게 까다로워요. 복잡해 너무. 그러면 그렇게 하지 말고 여러분, 자, 그렇게 하지 말고 어떻게든 분모를 좀 치울 거야. Z를 어떻게 치우는데요? 보세요. 자, 분모에 Z가 있으면은 식으로 안 할 거야. 그럼 잘 보면은 여러분, 여기 실수라는 말이 있어요. 여기 실수라는 말이 있다? 여러분, 실수에다가 켤레 딱 때리면 뭐 나와요? 그대로야. 그래서 이건 접근을 어떻게 할 거냐? 얘가 실수라며. 얘가 실수. 그러면은 임마 이거 켤레 딱 때리잖아요? 그럼 뭐 나와야 돼? 방금 얘기했잖아. 그대로. 실수 켤레 딱 때리면 뭐 나와야 돼요? Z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일. 요 식으로 갑니다. 이게 실수일 조건이야. 뭔 말인지 알겠어요? 그럼 봐봐. 이거 찍고 들어가 봐. 다 찢어요 이거. 나누기에 찍고 빼기에 찍고 곱하기에 찍고 다 찢으면 어떻게 돼? 그대로 그대로. <clears throat> 여러분 여기까지 질문. 이해돼요? 뭔 말인지 알겠습니까 여러분? 괜찮아? 자, 그러면은 자, 이제는 분모 치울 수 있잖아. 양변에 이거 분모 곱해. 이거 곱하면은 이렇게 곱하면 되잖아요. 그럼 어떻게 되노? 자, 이런 식으로 분모를 좀 없앨 거다. 여기까지 질문. 이해됩니까? 괜찮아요? 자, 그러면은 결국 마이너스 일은 날라가니까, 마이너스 일 날라가니까 우리가 조사해야 될 최종식은 자, 요렇게 간단하게 좀 바꿀 수 있겠습니다. 이해됩니까? 자, 그러면 여기서 식으로 해도 되는데 지금 보니까 뭐 이런 식으로 막 나와 있거든요. 그럼 얘를 잘 보면은 넘기면 인수분해가 되잖아. 자, 방정식 해석의 기본은 인수분해야. 인수분해 되면 인수분해 해야지. 인수분해 들어가 보면은 아, 결국에 이게 영 되려면 얘가 영이거나 얘가 영이니까 첫 번째 얘가 영일 때가 일단 성립하고, 두 번째 얘가 영일 때가 일단 성립하는구나. 여기까지 질문. 여기까지 질문. 맞죠? 그럼 혹시 둘 중에 성립 안 하는 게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? 왜? Z가 고정돼 있어요. 이렇게 실수는 아니라고 돼 있어요. 맞지? 근데 여러분 임마 이거 있잖아? 이거 잘 봐봐. 이거 Z가 뭐일 때 조건이야? 어치. 이거는 Z가 실수라는 조건이죠. 근데 Z는 지금 실수 다 아니다? 아니죠. 이게 날라가죠. 그럼 이 상황이 정답이죠. 사 번. 돼요? 할 수 있겠나요, 여러분? 응. 그래서 어렵죠.